모두가 사형을 말했다. 그런데 법은 끝내 사형을 선택하지 않았다. 그날 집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 문이 잠긴 집안. 노부모는 잠에서 깨어나지 못했고 아내와 두 딸은 마지막 순간까지 저항했다. 그러나 멈추지 않았다. 검찰은 사형을 요구했고 가해자 스스로도 사형에 처해달라고 말했다. 여론도 크게 다르지 않았다. 그런데 법은 달랐다. 법원은 사형 대신 무기징역을 선택했다. 왜였을까? 이 잔혹한 사건에서 대한민국 사법부는 무엇을 보고 사형을 내려놓았을까? 본문 한 가정이 무너지는 과정. 일. 가장이었던 남자, 그리고 균열의 시작. 이 씨는 한때 평범한 가장이었다. 노부모를 모시고 아내와 두 딸과 함께 살았다. 겉으로 보기엔 평범했지만 집안에는 서서히 균열이 쌓여가고 있었다. 경제적 어려움, 줄어드는 수입, 늘어나는 빚, 부양해야 할 가족은 많았고 해결책은 보이지 않았다. 그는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다. 대신 혼자 결론을 내렸다. 그리고 그 결론은 가족 전체를 삶에서 지워버리는 선택이었다. 이. 범행은 계획이었다. 이 사건은 우발적 범죄가 아니었다. 이 씨는 수면제를 준비했다. 노부모, 아내, 두 딸에게 차례로 먹였다. 모두가 잠에 빠지기를 기다렸다. 그러나 일부는 깨어났다. 아내와 두 딸은 저항했다. 재판부 표현 그대로 차마 입에 담기조차 버거운 비통한 범행이었다. 그는 멈추지 않았다. 목을 졸랐고 숨이 멎을 때까지 손을 떼지 않았다. 집안에는 침묵만 남았다. 삼. 체포 그리고 뜻밖의 진술. 이 씨는 체포된 뒤 줄곧 같은 말을 반복했다. 사형 같은 법정 최고형으로 엄벌해달라. 어떤 벌이라도 달게 받겠다. 변명도 없었다. 심신미약을 주장하지도 않았다. 오히려 스스로 가장 무거운 처벌을 요구했다. 그의 태도는 재판부와 검찰, 그리고 여론을 동시에 흔들었다. 사. 일 심과 이 심, 그리고 검찰의 선택. 일 심에서 검찰은 사형을 구형했다. 재판부는 무기징역을 선고했다. 검찰은 항소했다. 그러나 항소심에서도 결과는 같았다. 그리고 중요한 장면이 이어졌다. 검찰은 상고하지 않았다. 대법원 판단 없이 형은 확정됐다. 검찰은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다. 항소심 재판부가 양형 사유를 충분히 설명했고 사형이 실제로 집행된 사례까지 비교 분석했다. 즉, 검찰조차 사법부 판단이 충분히 숙고됐다고 인정한 것이다. 오. 재판부가 사형을 내려놓은 이유. 항소심 재판부는 사형 선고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이천사 년 이후 사형이 확정된 열다섯 개 사건을 전수 분석했다. 그 사건들의 공통점은 명확했다. 강도강간과 결합된 살인, 방화, 흉기 사용, 불특정 다수를 향한 극단적 폭력. 재판부는 이씨 사건이 잔혹하다는 점을 부정하지 않았다. 그러나 유형은 다르다고 판단했다. 또 하나의 비교 사례가 제시됐다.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자녀 두 명을 살해하고 배우자의 자살을 방조한 유사 사건 역시 무기징역이 확정된 바 있다. 즉, 법은 일관성을 택했다. 육. 사형을 원한 가해자, 사형을 포기한 국가. 이 사건의 가장 역설적인 장면은 여기다. 가해자는 사형을 요구했다. 검찰은 사형을 구형했다. 여론도 사형을 외쳤다. 그런데 국가만 사형을 선택하지 않았다. 왜일까? 대한민국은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 사형을 집행하지 않은 사실상 사형제 폐지국이다. 법원은 더 이상 분노의 크기로 형을 정하지 않는다. 대신 법의 기준과 선례를 따른다. 이 사건은 그 냉정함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줬다. 사회적 질문이 판결은 정의였을까? 이 판결을 두고 사회는 갈라졌다. 저런 범죄의 사형이 아니면 무엇이 사형이냐? 법이 인간의 감정을 외면했다. 라는 비판이 나왔다. 반면 다른 질문도 등장했다. 국가가 사람을 죽이지 않기로 한 선택은 어디까지 지켜져야 하는가? 이 사건은 단순한 강력범죄 판결이 아니다. 사형제, 국가폭력, 정의의 기준을 모두 건드린 사건이다. 아우트로법은 끝까지 감정을 거부했다. 이 씨는 이제 평생 감옥에서 살아야 한다. 사형도 석방도 없다. 그가 원했던 처벌은 내려지지 않았다. 대신 법은 끝까지 원칙을 선택했다. 이 판결이 옳았는지 틀렸는지는 각자의 판단에 맡겨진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이 사건은 대한민국 사법의 현재를 가장 적나라하게 보여준 판결이라는 점이다. 이런 사건, 겉으로 보이는 뉴스 한 줄로는 절대 다 보이지 않습니다. 사건의 이면, 판결의 이유, 사회가 외면한 질문을 계속 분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